아직 This is for 앨범이 나오기 한참 전이고 지금 콘서트도 안 했는데 10월 스페셜 앨범 자켓 촬영을 하러 파주에 왔습니다. 근데 엄청 요즘 멤버들이 연습하느라 체력적으로 힘들고 그랬을 텐데 힘든 게 무색하게 느껴질 만큼 오늘 굉장히 뭔가 촬영이 너무 재밌고 신선하고 즐겁게 촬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데시벨 10 이상 말해본 적이 없는 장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솔직히 다른 멤버들의 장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제일 괜찮은 능력인 것 같아요. 몰라요. 못났어. 내 거 들어주면 되겠다. 내 집 다 들어줘. 안 들리신다고요? 귀를 열어보세요. 촬영하고 올게요. 안녕. 안녕. 채영이 능력이 뭐야? 얘가 제일 낫다.
너무 귀엽더라. 눈물 흘린 거 기억해.
아, 진짜 너무 웃겼어. 근데 그 와중에 너무 이쁜 거야.
지금 약간 촉촉한 것 같은데?
너무 촉촉해.
인공 눈물 넣은 거야?
눈 왜 이렇게 커?
완전 지금 건조하지 않아.
<laughs> 촉촉해?
알지 알겠지?
싫어.
여기랑 계속 이래? 어, 이거 그냥 하면 야, 너무 위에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얘들아, 우리 장기자랑 나갈래?
왜 이렇게 미성이야, 사나요?
얘들아, 우리 장기자랑 나갈래?
아.
액션! 둘, 셋! 와! 둘, 셋!
둘, 셋!
예쁘게 생겼잖아. 좋아한다. 좋아하지 않는다. 토끼 같은데? 오. 너무 귀엽잖아.
멋있는데?
쭈이 어깨 장난 아니다.
야, 쭈이 진짜 멋있다. 말이 안 돼요. 10년이 지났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진짜.
진짜 말이 안 돼요. 10년 지난 만큼 그렇게 다 안 달라진 거야.
자, 뒤로 다시 줄 서세요. 한번 나가셨으면 뒤에 서야 돼요.
네. 비켜. 비키라고.
이렇게 붙어있는 거야? 아니 누가 엉덩이를 누가 <laughs> ATM 하는데 이러냐?
오늘 콘서트 사진이잖아.
얘 이러고 어쩌라고.
내 맘이야.
아 진짜.
까불지 마. 5,000원. 5,000원밖에 없어가지고 잔액이 5,000원 뽑았어요. 5,000원으로 깎아 사 먹어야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준비됐어요?
네,
하나, 둘, 셋.
네, 됐어요.
야, 너무 좋은데? 너무 마음에 들어.
좋아, 좋아.
Always me plus you.
드디어 저희의 10주년을 맞이하는 스페셜 앨범의 자켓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이번 앨범 정말 저희랑 원스를 위한 정말 정말 중요한 앨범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스들이 좋아해줄 얼굴을 생각하면서 저희도 즐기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아서 여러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이 앨범이 나오면은 이 앨범 많이 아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안녕!